안녕하세요. 삐약티비의 대원입니다. 오늘은 엄청나게 대박 대박 초대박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보십시오. 무지개 큐브가 무려 만 팔천이십삼 개가 있습니다. 이건 제 생일 선물로 제 친구가 이제 기프트 코드 보내줘서 받은 거고요. 아, 고맙다 너무. 자, 그래서 오늘 스킨 뽑기 하면서 이 바이오 스킨을 한 개라도 얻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첫 번째! 망했죠. 이거 다중복이에요. 이거 보자, 애니메이션. 화면 뜹니다. 체육부장, 시바견, 근육, 락스타. 에이씨! 아, 망, 또 중복인가 봐. 일단은 애니메이션은 보드. 또 딸기만 띄우네요. 영양, 악마, 신사, 마카. 그리고 저는 이거 일단은 뽑기 일단은 잠깐 이것만 하고 잠시 멈추도록 하죠. 하, 저기요, 좀 빨리 뛰어주세요. 영양이 같이 뛰고요. 시오리다! 시오리도 나와! 제발! 어? 아. 번개의 신 레몬맛 쿠키, 연근, 팬케이크, 박하. 아, 붉은 공포 이어. 잠시 스톱하고, 일단은 이거 뭐냐, 이거 뭐냐, 이거 뭐냐, 이거 환, 환상의 산호해변 바다요정 쿠키는 일단은 무조건 확정이고요. 그러면은 잠시만 이벤트 보상 좀 가보도록 하죠. 샌드백이 자, 다시 가도록 하죠. 이건 뭐야? 여기가 아닌데? 자, 다시 갑니다. 제발! 아, 이거 다 중복이야, 이거 또. 이건 건너뛰고. 어, 피규어 스킨 좋아. 장난하나, 지금. 또 중복 나왔어요. 오, 새로운 스킨 두 개나 나왔어요. 자, 일단 이거 하자. 제발. 무슨 일 있으세요? 어, 주원님 잘 왔나요? 네, 안녕하세요. 제발 좀
우와.
이거 있어.
글쎄, 난 없는데.
아, 주작 아니야!
나 없는데. 여기 있는 거 다 없는데.
일단은 이건 놔두도록 하고요. 하, 이건 망아. 이거는 미스터리 가면 조금 나왔습니다. 새 거네요. 아, 이거 다 중복 같거든요, 이것도. 끝이. 이거는 제품들.
이거 대본이 망해요.
그러니까요. 어, 브레기사 화이트 초코 나이스. 자, 마지막 갑니다. 마지막이야! <laughs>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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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오, 느낌 있어.
오! 아, 근데 약간 아쉽다.
네.
바이오 마 그거 레전드 얻고 싶어.
예.
아, 옛날 이게 낭만사자, 루키. 오, 오, 장미 좋아요. 안 좋아요? 으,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또 저, 이거 일 회 뽑기 할 때는 왜 일반만 나오지? 난? 주작 아니야?
이거 뭐, 이거 결정으로 뭐 사세요? 이거 사세요.
아닙니다. 이거 저 모아서 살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들 어쨌든 이거 확률은 뭐다?
똥이다.
그래, 똥이다. 이거 똥이에요. 절대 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 어쨌든 오늘 삐약티비 최초 핵과금 현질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혹시 운 때문에
망했지? 그래서 오늘 스킨 뽑기 해봤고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삐바.
아,
아 진짜 장난하나 진짜. 아
잠깐만.
이럴 수가 이럴 수가.